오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삼 장 일 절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육백오십팔 쪽쯤 됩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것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 아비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나아간 지 사 년 이월 초이일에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입니다. 거룩한 주일, 이렇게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보고 싶은 성도들 얼굴도 보고 교제도 하고 이렇게 주 안에서 즐겁게 행복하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한 주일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올 때 우리는 누구를 만나러 옵니까? 먼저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입니다. 행복한 교회에는 하나님의 마음과 눈이 항상 이곳에 있겠다. 하나님이 성경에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에는 예전에, 예전에 교회를 섬길 때 교회 생각하면 어디에 있어도 마음이 즐겁고 기대가 되고 든든하기도 하고, 또 저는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할 때 제가 섬기는 교회가 있는 쪽을 향하여 가정에서도 기도하고 했습니다. 그만큼 성전은 제게는 하나님의 은혜고 또 제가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노력하지 않고 그렇게 수고하지 않아도 항상 교회는 옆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로 거저주시는 은혜처럼 교회가 있는 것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권사로 섬길 때와 달리 하나님께서는 어느 날 제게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또 교회의 단에 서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 전에 제가 섬길 때 생각했던 교회와 또 다르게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기는데도 항상 어떤 무엇일까요? 책임감이 있고 또 안타까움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예전에 마냥 즐겁기만 하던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아, 내가 다 쳤나?
그러던 제게 하나님께서는 설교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행복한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구나 생각하니까 어떤 무거웠던 짐을 벗게 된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해서 교회가 부흥되고 무엇을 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시고 또 나아갈 것이라는 그 믿음을 주셨습니다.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고 또 성도수를 생각하며 개, 계수하지도 말고, 교인이 많으니까 든든해 할 것도 없고 교인이 적으니까 걱정할 것도 없고, 왜요? 주인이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저도 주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저의 무거운 짐을 벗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이 땅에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선물로 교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에 저희와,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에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아니면 가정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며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없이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이고 또 주님의 기적이죠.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이곳에 오면 하나님을 만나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대통령을 만나고 시장을 만나면 어떻습니까? 준비하고 설레고 기다리겠죠. 무슨 말을 할까? 그렇지만 창조주 하나님, 나를 만드시고 나의 폐부까지 아시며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만나러 만나러 오라고 초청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어때야 됩니까? 설레기도 하고 기대기도 하고 무슨 말씀을 할까? 오늘은 무슨 말씀을 주실까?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 또 거룩한 주일은 뭡니까? 주님이 복 주시는 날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이 하나만 생각해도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지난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교회라는 것, 그렇죠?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신, 세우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행복한 교회도 교회이지만 저와 여러분이 나가는 그곳마다 그곳이 다 성전이 되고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교회야. 어디 가든지 내가 교회임을 잊지 말아라 합니다. 여러분, 내가 교회인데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데 우리가 헛되게 세상이 원하는 쾌락을 좋아하는 대로 살면 되겠습니까? 내가 교회인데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을 만났는데 복음을 전하지 않고 그냥 건너가면 되겠습니까? 내가 교회인데 헛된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내 생각과 내 계산으로 근심하면 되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내가 교회라는 이 말씀 하나만 가지고도 저희는 순간순간 말씀을 지키고 판단하고 깨닫고 또 돌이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이방인인 우리에게 복음이 왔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섭리와 그 계획을 생각할 때 정말로 오늘의 지은 솔로몬의 성전을 생각하면서 아, 예수님이 없었으면 우리는 아마 솔로몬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죠. 바로 이처럼 우리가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어떻게 지어졌는가 교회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역대하 삼 장 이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솔로몬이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왕이 너무나도 부귀야 영화를 다 누린 그 왕이기 때문에 솔로몬 이야기가 많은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이야기는 역대하 일 장부터 구 장까지밖에 나오지 않아요. 솔로몬은 왕이 돼서 사십 년 동안 치리하고 구 장에서 죽습니다. 그런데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있는 내용 중에 일 장부터 칠 장, 지난번에 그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하고 그 하나님의 헌당 예배를 드린 그때까지가 칠 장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이야기는 성경에 성전 건축한 이야기가 다죠. 그래서 솔로몬 하면 지혜의 임금이라고 말하지만 진정 하나님이 솔로몬을 보내신 이유는 뭐예요? 성전 건축을 위해서 보내신 것입니다. 역대상은 다윗 왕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역대하는 솔로몬의 이야기인데 칠 장까지가 성전 건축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제는 성전 건축을 솔로몬이 어떻게 했는가 통하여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일 절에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하고 나와요. 그죠? 솔로몬이 성전 건축한 곳이 어디냐면 모리아산이라는 것입니다. 모리아산은 어떤 산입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백 세에 귀하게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고민하지 않고 아침 일찍 번제할 나무를 이삭에게 지우고 모리아산으로 가서 이제 태워서 죽이는, 번제는 온전히 태워드리는 거거든요. 아들을 태워 죽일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이를 때 칼을 들고 할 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급하게 부르면서 내 아들에게 손대지 말라, 아무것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고자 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믿음을 인정받고 하나님께서 그 대신 무엇 수풀이 걸려있는 수양을 발견하게 합니다. 이삭을 죽이려고 했는데 주님의 음성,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음성을 듣고 나서 눈을 뜨니까 수양이 풀에 걸려있는, 수풀 속에 걸려, 뿔이 걸려있는 것을 발견하죠. 그래서 이삭 대신 수양을 번제로 드리게 됩니다. 그 장소가 모리아 산입니다. 바로 무엇일까요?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대신 죽으신 장소, 그것이 바로 모리아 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호와 이레 하면서 여호와의 산이다. 모리아 산은 여호와의 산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죠. 또 모리아 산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가라 명하신 산이죠. 갔다가 누구를 만났습니까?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대신 이삭이 살고 수양이 죽은 곳, 그곳이 바로 모리아 산인데 그곳에 성전을 건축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할 때 예수님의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과 구약의 이 사건과 똑같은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 지신 그곳이 바로 성전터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없이는 저와 여러분은 성전이 될 수가 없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지신 구속의 역사를 우리가 믿음의 조상 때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셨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모형을 그때부터 하나님은 말씀에 놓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첫 번째는 아브라함 시대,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그 아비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아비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이렇게 나와요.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다. 다윗이 아, 여기는 성전터야 하고 정한 그 자리가 바로 오늘의 성전터라는 것입니다. 이 다윗이 정말로 하나님을 잘 섬겼죠. 그리고 모든 전쟁에 이겼습니다. 성전, 성경에 보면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그래서 기도해요. 나가기 전에 하나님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이렇게 숨을까요? 말까요? 이렇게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전쟁에 이겼습니다. 그랬는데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반란이 일어나죠. 사랑하는 압살롬이 반란이 일어나고 제자들 또 많은 그 백성이 반란이 일어날 때 다윗의 마음이 많이 어려워졌어요. 그때 사단이 다윗의 마음을 흔들어서 어느 날 인구를 계수하게 합니다. 인구를 계수한다는 건 뭐예요? 전쟁이 나면 아, 우리 군인들이 몇 명이지? 아, 이 정도면 될 거야 하고 계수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 큰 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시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니, 계수한 게 무슨 죄야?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성도들이 몇 명인가 시잖아요. 몇 명인가. 그렇죠? 내 통장에 동장, 돈이 얼만가? 보잖아요. 이게 무슨 죄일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중심을 보신 거예요. 내가 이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와 함께 승리했다고 하면서 지금 너의 마음에 여호와가 아니라 누구에게 있습니까? 군인들. 이들, 이들이 이들 때문에 내가 이길 거야 하는 그 마음이 돌이킨 거죠. 그것을 보고 여호와께서 벌을 내리시는데 세 가지 벌을 내리면서 선지자를 통하여 고르라고 하셔요. 참 하나님의 인격이 하나님이죠. 뭐가 선지자 갓에게 말씀하시기를 첫 번째 어떤 경우냐? 이 땅에 삼 년의 기근을 주겠다. 두 번째, 여호와 너가 전쟁 나갔고 대적에게 끌려서 석 달을 막 피해서 쫓겨다니게 하겠다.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여호와의 칼, 하나님이 직접 벌을 내려서 사흘 동안 이 땅에 온역을 내리겠다. 온역이라는 게 말하자면 요즘 말하면 전염병이겠죠. 그렇게 얘기할 때 셋 중에 선지자를 통해 고르라 하십니다. 그런데 다윗이 참 지혜롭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는 무한히 긍휼하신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남한테 당하는 것보다 오히려 여호와의 손에 당하는 것이 낫겠다. 그래갖고 세 번째를 정하죠. 그래서 세 번째 뭐예요? 사흘 동안 온역이 있게 되는 것을 정해요. <clears throat> 근데 사흘 동안 하나님이 온역을 내릴 때 죽은 자가 칠만이나 되었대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요즘 코로나로 죽는데 한 나라에서 칠만이 다 죽어가니 그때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잘못은 제가 했는데 제가 계수했잖아요. 내가 죄를 지었는데 왜 불쌍한 내 백성이 죽습니까? 하나님 오히려 제게 벌을 내리세요. 나와 내 아비의 집에, 말하자면 나를 왕권을 쫓아내든지 하여튼 나와 내 아비의 집에 벌을 내리세요. 우리가 죽어도 좋으니까 내 백성은 건드리지 마세요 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벌써 온역을 내리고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벌을 내리자, 내리자마자 성경에 나와요. 뉘우치셨다고 그랬어요. 아이코, 저렇게 착한 다윗인데 내가 너무 엄했나? 뉘우치셨다고 그래요. 그렇지만 여호와의 사자가 어디 있냐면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재앙의 칼을 들고 있었다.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서 그 눈을 열어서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있는 것을 보았다고 성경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사자가 지금 칼을 들고 있는데 하나님은 이제 그만해야지, 더 이상 벌을 내리지 말아야지 하고 마음을 돌이키셨지만 여호와의 사자는 계속 칼을 뽑아 들고 있습니다. 그때 갓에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에게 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가서 단을 쌓으라고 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 같지만 여호와의 사자가 계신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와서 다윗이 어때요? 제단을 쌓습니다. 그런데 이 오르난이라는 사람은 아마 요즘으로 말하면은 부자인가 봐요. 재벌인가 봐요. 그죠? 타작마당 유명한 그 누구네 집 하니까 유명하니까 그 사람이 말합니다. 왕께서 이곳에서 제단을 쌓는다면 제가 모든 것을 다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뭐 제, 제물도 드리고 모든 거 다 드릴 테니까 몸만 오셔서 제단을 쌓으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다윗이 말합니다. 아니다. 나는 내가, 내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는데 내 것으로 하지 않겠다. 온전히 나의 것으로 할 것이고 또 값을 치르지 않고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겠다. 다윗의 믿음입니다. 아무리 좋은 조건이 있어도 내가 희생하고 내 것으로 계산해서 정한 값을 주고 번제를 드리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금 육백 세겔을 주고 여호와 앞에 단을 샀습니다. 바로 직접 다윗이 계산한 그런 오르난의 타작마당입니다. 그곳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죠. 이제 여부스 사람, 여부스라는 얘기는 바로 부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밟다, 짓밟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옛 이름이 여부스였습니다.
엄마, 이거 뭐야?
그래서 오르난은 예루살렘 사람이란 얘기죠. 그리고 어떤 사람입니까? 밟다, 짓밟히다. 바로 지금 재앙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짓밟히고 고통 중에 있죠. 근데 이 오르난, 이 아른, 아란이라는 것은 민첩하다, 활동적이다, 들염소 이런 뜻이 있으니까 그런 재앙이 오고 어렵고 짓밟힐 때 우리는 어때야 돼요? 활동하고 움직이고 기도하고 민첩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타작마당. 타작마당이라는 것은 꼬베르, 꼬베르는 평평하게 하다, 또 분쇄하다. 타작하려면 어떻게 돼요? 가루를 내야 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 모든 것들을 분쇄해버리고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평평하게 올라오거나 내려가지 아니하고 평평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타작마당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는 것, 바로 그 당시에 그 지역이고 그 지명이고 누구네 집 이런 뜻이겠지만 바로 우리에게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재앙이 오고 어렵고 힘들 때 우리는 민첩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활동하면서 그 다음에 나를 잘게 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야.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다윗이 그 성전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아, 이곳에서 내가 성, 이곳이 바로 성전이구나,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자, 보세요. 이제 두 장소를 말했는데 그 장소가 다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진 곳이라고 성전은 말합니다.
어, 자동차.
모리아산, 두 번째 오르난의 타작마당.
가자.
둘 다 다 어떤 자리입니까? 하나님이 명하신 곳입니다. 이곳으로 가라 명령하셨죠. 두 번째, 여호와의 사자를 직접 만난 곳입니다.
내가 그래.
바로 성전은 하나님이 만나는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신 곳이죠.
안녕. 안녕. 안녕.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했던 하나님의 마음이 아브라함을 보고 수양을 통해서 대신 죽게 하셨고, 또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벌의 그 재앙을 받던 사람을 이 다윗의 그 제단 싸움을 인하여서 어때요?
다들 날래?
죄, 그 모든 재앙이 멈추게 됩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자를 명하사 멈추게 하라 할 때 들고 있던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렇게 나와요. 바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무리 멈추라고 하여도 다윗이 진정 회개하지 않을 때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다윗이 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하나님과 화목해졌을 때 그때 여호와의 명령을 여호와의 사자가 지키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칼을 칼집에 꽂음으로 인하여 모든 재앙이 멈추게 되고 모든 어려움이 응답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화이팅!
바로 성전은 여호와를 만난 곳이고 여호와께서 부르신 곳이고 여호와께서 명하신 곳입니다. 이곳에 솔로몬이 성전을 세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은 후회했어요. 금방 아이고 칠만이나 죽게 됐을 때 아이고 돌이켜야지, 이제는 다시는 재앙을 내리지 말아야지 했지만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만일에 공의의 하나님이 아니면 예수님이 굳이 십자가에 못 박지 않더라도 내가 예수는 내 아들이니까 믿어.
예.
그러면 너희를 용서해 줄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공의의 하나님, 바로 제물이 있어야 사함받는 그 원리를 아시기 때문에 대신 예수님을 못 박으신 것처럼 공의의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번제로 나의 죄를 다 태우고 하나님과 화목해질 때 그때의 모든 재앙을 멈추신 것입니다. 바로 죄를 지으면 우리는 회개하면 용서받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회개하면 용서받아. 하지만 내가 죄를 짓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이렇게 말하면 그것이 진정한 회개일까요?
죄는 용서하지만 진정한 죄의 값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애통하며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드리지 않고 자복하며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될 수 없습니다.
선생님.
그 당시에 기브온 성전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린 곳이고, 그것은 말하자면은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그 장막을 그대로 가지고 온 번제단에 있는 그 산당이 있었는데 다윗은 그곳을 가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있는 것이 너무너무 무서워서 차마 그 성전에 가면 죽을 것 같아서 다윗이 가지 못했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임금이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였고 또 하나님 앞에 내가 죄를 지으면 정말로 회개하였고, 그럴 때 그 다윗의 진정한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너 계속
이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가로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바로 그 자리가 솔로몬의 성전이 건축된 자리가 됩니다. 구원은 값없이 주시는 은혜이지만 쉽게 믿고 쉽게 대가를 치르고 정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 안 아파.
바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가슴 깊이 새기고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감사하며 그 삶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교회는 어느 터에 지어집니까?
여기 안 싫어.
모리아산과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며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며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 성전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아야.
내 죄를 온전히 태워서 드리고 하나님과 화목제로 화목해질 때 그때 성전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 절 솔로몬 왕위에 나간 지 사 년 이월 초 이일이다. 이렇게 성경은 그 날짜를 기록합니다. 외로 그 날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도 시월 구일 하면 한글날, 그쵸? 몇 년 몇 월 며칠 하면 어때요? 결혼기념일, 또 어느 날은 생일, 이렇게 중요한 날을 기억하죠. 바로 이스라엘에게는 이 날이 너무나도 중요한 날이었어요. 우리가 이, 이, 그 왕조실록에 성경에 나오지 가끔 그 드라마를 보다 보면 사극에 그런 게 나와요. 이조실록에 무슨 왕 몇 해 몇 년 몇 일에 이런 일이 있었더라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아예 아빠 테스.
이것처럼 성경에 바로 솔로몬이 왕위에 나간 지 사 년 이월 초 이일에 성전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이거 이거 이거
참으로 기쁜 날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기 시작한 날, 그것이 바로 성전 건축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거 이거
그래서 이렇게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시작한 그 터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아, 아브라함 때부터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가 준비되고 있었던 것을 생각하고, 오르난의 타작막에 다윗이 두려워 떨며 하나님께 단을 쌓았던 그 두려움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성전에 나오니까 우리 아버지니까 함부로 하다가는 어때요? 우리의 입대로 우리의 말대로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터에 교회를 세워졌습니다. 또 행복한 교회는 그 주님의 십자가의 터에 세워진 것이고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터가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오늘의 말씀처럼 모리아산이 되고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되어서 정말로 주님 앞에 겸손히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 다윗이 이렇게 주님을 믿고 정말로 주님만 의지했지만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도 정말로 진정으로 자복하며 회개하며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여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이 성전이라 하였사오니 우리의 가는 곳마다 모리아산이 되어서 정말로 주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가 항상 넘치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로 솔로몬이 평생 성전 건축을 한 것처럼 우리 마음 안에도 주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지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